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디큐브코인 녹음기 사 기가바이트 소형 녹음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원가 팔만 구천 원에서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삼십 원으로 득템 기회. 작고 강력한 성능으로 당신의 순간을 기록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코스믹 그레이 디자인의 플라우드 노트핀 AI 녹음기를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장시간 녹음이 가능하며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특별하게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강의 녹음, 중요한 순간 포착. RUN기술 다기능 초소형 녹음기 ZD42 블랙 십육지를 놀라운 할인 가격 삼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원터치 녹음으로 간편하게 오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이 위입니다. 소형 사원증 녹음기 KVR-55R 삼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의 팔 일 연속 녹음, 고성능을 자랑합니다. 음성 감지 기능과 목걸이 형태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육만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가성비의 QZT 초소형 녹음기를 만나보세요. ZD46 모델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최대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선명한